연습문제 십육 번. 자, x가 삼, 구, 삼, 삼 이렇게 됐을 때 주어진 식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x는 이렇게 되잖아. 삼의 루트, 자, 삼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. 자, 봐. 요게 세제곱이니까 세제곱을 하면은 요걸 세제곱을 하면 자, 이렇게 되겠지. 삼의 제곱 될 것이고 마이너스 요거 삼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요게 곱하고 삼에 곱하기 삼 루트 삼의 제곱에다가 빼 곱하기 곱하기 삼 루트 삼 되고, 자, 어떻게 되면 삼 루트 삼의 제곱 빼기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렇게 되니까 요거가 뭐야? 요거 계산한 게 삼이야. 자, 그래서 얘는 x세제곱은 구 빼기 삼에다가 마이너스 구에다가 얘가 뭐야? 얘가 x야. 여기 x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구엑스는 뭐가 되냐면 육이 되는 거야. 근데 내가 구할 거는 요거 두 배 해주면 되잖아. 두 배의 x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는 뭐가 된다? 십이가 되는 거지. 요게 십이야. 그래서 십이에서 뭘 빼면 돼? 오를 빼면 되니까 답은 얼마다? 답은 칠이다.